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어, 세모미 팬카페에 많은 분들께서 투고를 해주신 소중한 글들을 읽어보는 카페 탐방 시간이 돌아왔고요. 오늘 첫 번째 사연은 새벽 네 시 버스터미널에서 겪은 일이라는 제목으로 Ruto님께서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이번 추석에 겪은 일, 그러니까 이 일을 겪은 지 일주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다. 나는 본가로부터 멀리 떨어진 대학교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며 지냈다. 그래서 자주 본가에 올 수 없기에 이번 추석은 본가로 내려가 쉬려고 했다. 다섯 시간 넘게 차를 타야 하는 데다 교통 정체 때문에 막차를 타고 터미널에서 하루를 밤새운 뒤 다음날 첫 차를 타고 갈 예정이었다. 구월 이십칠일 늦게 수업이 끝난 나는 대전의 터미널로 가는 막차를 탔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음날 일곱 시에 첫 차를 탈 때까지 시간을 보내면 되었다. 터미널은 밤 늦은 시간이 되었어도 명절이라 사람은 제법 많았다. 카페가 있었기에 그곳에서 시간을 때우기도 하고 편의점에서 군것질을 하며 시간을 보냈다. 터미널 안을 탐방하듯 다 돌아다녀 본 뒤에는 의자에 앉아 게임을 했다. 그러자 벌써 새벽 세 시가 되었다. 터미널 안을 채우던 인파는 어느새 사라지고 의자에 자리가 남을 정도로 사람들이 줄었다. 계속 게임을 했기에 핸드폰 배터리는 바닥나 있었고 나는 챙겨온 보조 배터리를 가방에서 꺼냈다. 그런데 아까 쓰고 가방에 넣어둔 케이블이 사라진 것이었다. 할 일도 없고 그것을 사기에는 돈이 아까웠기에 나는 터미널 안에 떨어져 있을 케이블을 찾아보기로 했다. 하지만 지나온 자리를 다 돌아다녀도 케이블은 보이지 않았다. 나는 어쩔 수 없이 케이블을 사러 터미널 밖의 편의점을 향했다. 새벽 네 시가 되었다. 편의점을 가기 위해 횡단보도에서 대기하는데 어떤 사람이 비닐봉지로 내 캐리어를 툭툭 쳤다. 물건이 닿을 수도 있는 일이니까 난 크게 상관하지 않았다. 편의점에 들어와 케이블을 사는데 내가 계산하는 도중에 그 사람이 자기가 고른 물건을 점원에게 줬다. 그 사람의 태도가 일행인 것처럼 너무 자연스러워서 점원이 나에게 아는 사람이세요? 라고 물었다. 난 당연히 아니라고 말했다. 내가 계산하고 나가자 그 사람이 물건을 계산도 안 하고 가지고 나가려고 해서 점원이 막는 소리가 들렸다. 여기까지만 했으면 그냥 이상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을 것이다. 뭔가 그에게서 꺼름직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내 안 좋은 직감은 늘 들어맞았다.
난 서둘러 사람이 많은 터미널 안으로 들어와 앉았다. 무서운 느낌이 들어서 제법 빨리 뛰어왔다. 그런데 아까 횡단보도에서 만난 그 사람이 내 의자 옆에 기대어 앉았다. 그는 손가락으로 내 캐리어를 툭툭 두드리고 있었다. 난 그 자리에서 잠이 확 달아났다. 빈자리도 많은데 왜 하필 내 옆에 앉았으며 자꾸 날 따라다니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 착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난 여자 화장실로 갔다. 여기까지 따라오지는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다. 그리고 따라온다 해도 화장실 안에 아주머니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운이 더럽게 없었다. 화장실에 들어가자 나 혼자였다. 그쵸. 새벽 그렇게 늦은 시간이면 일단 청소부 아주머니는 퇴근을 하셨을 상태고 다른 이제 이용객분들이 있었어야 됐는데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가 따라 들어왔다. 나는 그를 정면으로 마주치고 말했다. 착각하신 것 같은데 여기 여자 화장실이라고. 그런데 그가 한 말은 더 충격적이었다. 아, 제발. 알아 이러는 거 아니야? 어눌한 말투로 말을 더듬으며 자기가 여자라고 말한 것이었다. <gasps> 아니, 누가 봐도 여자가 아니었다. 수염이 났고 목 울대가 튀어나왔으며 목소리는 완전히 낮았다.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지 못했다. 그쵸. 원래 진짜 사람이 진짜 너무 극도로 놀라면 아무 소리도 안 나온대요. 자, 흥건했던 온몸의 땀이 식었다. 여자 화장실에 있는 비상 버튼을 그가 등지고 서 있어서 누를 수 없었다. 그는 나와 눈이 마주치자 주머니 속에서 손을 꼼지락거렸는데 날붙이가 들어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 화장실을 나가 도움을 청하려면 그를 지나쳐 문으로 나가야 했다. 난 야생동물을 상대하듯 등을 그에게서 보이지 않고 뒷걸음질 쳐 빠져나갔다. 그, 아니, 그 미친놈을 따돌리기 위해 난 편의점을 다시 들렀다. 그 미친놈은 날 따라 다시 편의점에 들어왔다. 난 그가 물건을 고르는 척할 때 재빨리 뒤돌아 도망쳤다. 터미널 안에 이십사 시간 카페가 있었는데 브레이크 타임이라 불이 꺼진 채 알바생 혼자 청소하고 있었다. 난 창문을 두드렸다. 쾅쾅쾅. 난 어두운 커피 창고에 기어들어가 울고 말았다. 어두운 걸 제일 무서워했는데 이제는 그 어두운 곳이 오히려 안전한 피난처가 된 느낌이다. 아, 진짜 무서웠나 보다. 알바생은 자초지종을 듣더니 종이컵에 따뜻하게 데운 물을 가져다 주었다. 그 뒤 정신을 차리고 경찰에 신고하려 경비 아저씨와 그 미친놈을 찾아다녀 보았지만 이미 튄 듯 사라져 있었다. 나는 일곱 시가 될 때까지 경비 아저씨 옆에서 버스를 계속 기다렸다.
마침내 일곱 시가 되어 버스를 타게 되었지만 심장은 여전히 미친 듯이 뛰었고 머리가 아팠다. 그래도 무사히 본가에 내려가서 다행이었다. 부모님은 내 이야기를 듣고 다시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 걱정을 엄청 하셨다. 하지만 두 분 다 일이 바쁘신데다가 왕복으로 열 시간이 넘게 운전하시는 걸 할 수 없어서 돌아가는 날에는 다시 버스를 탔다. 경찰에 좀 더 빨리 신고할 걸 아직도 후회 중이다. 하지만 막상 이런 일이 닥치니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다. 이 일 뒤로 난 이상한 버릇이 생겼다. 혼자 걸을 때 앞과 뒤를 계속 살펴본다는 것과 내 등 뒤에서 비닐봉지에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릴 테면 바짝 긴장이 된다. 연휴여서 사람이 많다고 이런 이상한 사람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 이들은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 대놓고 행동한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도 조심하길 바라며 터미널에서 밤을 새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이타 아치타 괴담이라는 제목으로 김세모미님께서 올려주셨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이타 아치타라는 괴담을 알고 계신가요? 이 일은 천팔백구십 년대 한 마을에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자, 그 마을에선 한참 식인풍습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주로 힘이 없는 아이들, 노인들, 그리고 어, 또는 필요하지 않는 사람을 위주로 진행되어졌는데요. 어, 식인을 하기 전에 먼저 이타, 아치타라고 세 번 외치고 행한다 합니다. 자, 이 주문에서 이제 일어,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요. 자, 이거는 번역을 해서 알고 계시되 어, 댓글이나 어, 이제 뭐 다른 분들에게 알려주시는 거는 절대로 금지합니다. 라고 김세모미님께서 어, 이제 적어주셨는데요. 한참 식인이 자행되던 시기에 한 가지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다고 합니다. 밤 열두 시만 넘어가면 동네에서 이타치타라는 소리가 계속 들렸다고 합니다. 그 소리를 들은 주민이 한두 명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밤마다 그 소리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이제 결국 참지 못하고 용하다는 무당도 찾아가서 비로도 보고 이제 막 크게 굿판도 열어보고 했는데 어, 결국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그 마을을 떠나서 이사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어, 이 이타치타 괴담인데요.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화면에 띄워드렸던 요 일어 절대로 번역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당부드렸어요. 저는 이미 번역을 해봤기 때문에 번역을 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